그래.
이거 하라고.
그게 뭐간?
이 목물을
아니 알면서 왜 모른 척한대?
알면
아이고.
뒤로 와.
이리 줘.
뒤로 와.
아니 좀 이따가 하고 가 나가고 싶은가 봐.
그래 하 근데 그 아, 짱 차면 들어가라고 할까봐.
우리랑 우리랑 놀고 싶어서
지금 재, 지금 재밌어서 그래.
아 그냥 계속 앉아서
그래.
내려가면 되는데 이거
계셔.
니, 니, 그 뒤로 와봐 한번.
안 내려져.
왜?
위험하게 안 와서 좀 내려놓으면 못 주네.
엄마가 살쪄서 그렇다 무겁다며. 거기 앉아.
너무 웃겨.
얼마나 살찔까?
와, 이거 막 덩어리가 막 지금 뼈가 안 맞춰져.
나, 나, 아이고, 나, 나, 단날, 다, 저, 다섯 날도 못 먹었어.
다섯 말?
다섯 마리 먹었을걸.
다섯 말 엄청 많이 먹는데 엄마 나 1년에 두 말밖에 안 먹는데?
배불러가지고 술을 못 먹었다.
다섯 마리는 못 먹었지.
음.
어떻게 다섯 마리를 먹어?
야.
연다섯 말?
저거 꽃 폈네 저거?
쌀.
저게 뭐지 저거? 장랑아?
선인장 종류야.
선인장이? 꽃 폈네?
걔도 물어요.
선인장이 하나 가져가라.
아니요 왜 가져가요?
다 가져가래.
엄마 보고 엄마 보라고 저기 매형이 갖다 놨나?
응.
응.
엄마가 꽃 좋아하니까 엄마는
엄마 뭐해?
응?
뭐예요 지금?
이
어, 그거
뽀글뽀글 하지. 뽀
아,
먹으면 안 돼.
뱉어야 뽀글.
베티야요.
그거 알아.
응.
우리 엄마는 그 흰 백합을 좋아했는데
예?
백합 백합 백합
백합 아니고 국화 아니야?
백합, 백합 좋아했지.
여기
나도
그렇지.
백합
우리 집에 백합 그렇게 많았어 어렸을 때.
부잣집 막내딸로 커서
할머니가 심어가지고, 할머니가
엄마가 꽃을 좋아했어.
백합 백
심어가지고.
아 부잣집 막내딸로 컸지.
뒤에 뒤
아니 꽃이 여기 진짜 꽃도 많이 있었잖아요 화단에.
아니 집 집 뒤에 맨날
여기 여기에도 백합, 저기에도 백합.
예, 엄마가 꽃을 많이 심었었어.
아니 백합을 엄청 좋아해. 난도 있었고
음, 맞아.
근데 너 그때 난 창경원 창경원에서 캐, 캐 갔어.
집 뒤에 난 있었잖아.
창경원에서 캐 갔다고 난.
그래?
그거 어머 이렇게
그럼.
왜?
갚으면 가 그냥 두니?
왜? 그냥 그거 그 난하고
중요한 난이라.
아이고
여기에 무슨 새파란 거 이렇게 올라오는 거 이쁜 거 있었잖아.
나
어. 그걸 누가 누가 켜?
그 창경원서.
아니 갚아서 그려.
왜?
아유 기억도 안 나나 봐.
나는 모르지.
왜? 오빠도 집에 있을 때거든.
좀 썼다, 얘.
그래?